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번에 칠십팔 주년 어, 이 해방절 어, 그리고 칠십 주년 정전 어, 주년을 맞이하면서 상당히 중요한 해인데 어, 이것이 한국 교회 주요 기관들이 있습니다. 기관들에서 어, 이 대통령, 윤 대통령이 기념사를, 성명서와 기념사 같은 것을 발표를 한 것과 전혀 다 방향이 다르다는 것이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 어떻게 우리 한국 교회가 앞장서서 같이 가야 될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또 기독교인들이 과연 무엇라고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정말 그 해칠한 무덤이 아닌가, 이율배반적이 아닌가, 어, 대통령을 큰 행사가 있으면은 항상 대통령이 가서 어, 이렇게 그 화면이라든지 어, 성명서를 발표해주고 또 축하, 축사를 해주고 하는데요. 이 전혀 결을 같이 하지 않는 데에서는 놀라운 것을 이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 이, 어, 이 발표되어진 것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광복절 경축사, 예, 경축사가 여기에 나와 있는데 있습니다. 이 전문이 윤석열 대통령, 예, 광복절 경축사 해가지고 어, 우리가 어, 익히 들은 대로, 자, 여기에 내용이 어, 이렇게 쭉 어, 나와 있습니다. 예, 나와 있는데요. 자, 이것을 너무도 전광훈 목사께서는 그 광화문 운동을 하면서 이 종북주의자들, 주사파들을 우리가 혁파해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심각한 그 많은, 예, 이 대통령이 간섭이다. 자, 이게 그 뭐 정교 분리를 떠나서 이걸 심각성을 대통령도 너무도 이 심각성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똑같은 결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자, 전광훈 목사께서도, 자, 이 보십시오. 이렇게 너무도 자신이 주장하는 거하고 어, 이 대통령이 주장하는 거하고 너무도 결이 같다 해가지고, 예, 조선일보 오늘 아침 신문에 이거를 전면 광고를 이게 뭐 이천오백만 원인가 삼천만 원이 든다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이 똑같은 대통령의 연설문, 예, 그것을 전면 광고로 이렇게 실었습니다. 자, 어, 그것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자, 조선일보에도 나와 있는 것을 어, 앞부분에 가장 강조하고 있는 핵심들이 뭐냐? 앞부분에 에, 이게 이제 안보 같은 것도 있고 또 경제에 관한 것도 있지만은 제일 앞부분에 이 이제 인사말을 하고 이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 스물일곱 번이나 스물일곱 번이나 이 자유라는 말을 또다시 쓰면서 공산 세력과, 자, 앞부분입니다. 여기 공산 세력과 맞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으로 독립운동 어, 주권을 회복한 이후에 공산 세력과 어, 맞서 싸워 어, 이겨내서 산업 발전과 경제 성장, 성장과 민주화를 이어줬습니다. 자, 이게 제일 앞부분이고요.
어, 인사 다음에 그 다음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하고 우리는 공산 침략에 맞서 유엔군과 함께 싸워 우리의 자유를 지키고 한강의 기적 산업화와 산업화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말을 여기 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더, 어, 그 앞부분 또 보면은요, 어, 이 자유민주주의를 와 그 한미동맹을 구축한, 어, 우리 현명한 국민들의 피땀 위에서 놀랄만한 성장 번영을 이루어냈고, 그런데 반면 이 북한, 어, 전체주의 칠십 년 동안 전체주의와 억압 통치를 이어온 북한은 최악의 가난과 이 궁핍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고 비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산 전체주의에 맹종하여 조작 선동으로 여론을 왜곡하고, 어, 사회를 교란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예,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 어, 그리고, 어, 이, 이, 예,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하고, 이 공산주의가 대결하는 분단의 현실에서 어, 이러한 반국가 세력들의 준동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지금 강조를 하, 하고 있어요. 어, 전체주의 세력은 자유사회가 보장하는 법적 권리를 활용해가지고 자유사회를 교란시키고 공격해 왔습니다. 이것이 전체주의 세력의 생존 방식입니다. 공산 전체주의 세력은 민주주의 운동과, 운동가 또 인권운동, 어, 진보주의, 어, 행동가로 위장하고 허위 선동과 야비하고 패륜적인 공작을 일삼아 왔습니다. 자, 앞전에는 체육관에서, 장충체육관에서 반국가 세력 뭐 그런 정도로, 어, 한 것에 비하면은 이번에는 아주 이게, 예, 이 야비하고 패륜적인 공작을 일삼아 왔다. 위장하고 허위 선동하고, 예, 이런 맹종 세력, 추종 세력들에게 속거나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야, 이 너 얼마나 엄중한, 어, 이런 그 반공, 어, 반체제, 그, 어, 주사파 세력에 대해서 얼마나 준엄하게, 어, 이 선명하고 확실하게 앞장, 또 한 발 더 앞장서갔지 않습니까? 자, 이런 거를, 어, 전 목사님도 너무 결이 같다 해가지고, 어, 이거야말로 전 목사가 외쳐왔던 어떤 결과가 아닌가 하고 이렇게 지금 오늘 조선일보 전면에 이게 아마 삼천만 정도 될 텐데요. 이렇게 지금 올려, 전면 광고를 올려놨습니다. 저 우리가 이제 동시에 한 가지 볼 것은요. 자, 이것을 한번 보십시오. 어, 크리스찬 이제 투데이에서 이번에 한국 교회 주요 기관들, 기관들이 너댓 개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세 개 있고요. 광복 칠십팔 주, 칠십팔 주년 건국 칠십오 오 주년을 맞아서, 예, 건국 칠십오 주년, 그리고 정전 이제 또 칠십 주년이죠. 맞아서 성명서를 발표한 것들을 쭉 이렇게 모아놓았습니다. 자, 이 모아놓은 것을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어, 얼마나 대통령 정부가 지금 해나가고 한국 교회가 엇박자가 나가고 있는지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나왔는데 제일 대표적인 이제 한기총은 역사가 오래되었고 아주 많이 쫄아들었습니다. 갈등 극복하고 진정으로 하나 되기를 하는 것을, 어, 이 주제목으로 해가지고 뭐 이, 이, 어, 이 공산주의 어떤 것에 뭘 우리가, 어, 남은 문제는 현재, 어, 일제시대의 문제는 이 윤석열 대통령은요, 어, 이미 우리가 한미일 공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해방 그 압제 당할 때의 상황을 한마디도 하질 않았어요. 예. 그런데, 어, 우리는 그건 지나갔고 현재에는, 어, 남과 북의 이천오백만 명이 우리가 해방되지를 못하고, 어, 이렇게 짓밟히고 있는 상황에서 공산주의 이념을 가장 남은 우리가 숙제 문제인데, 자, 거기에 대해서는 대통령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전혀 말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자, 여기 한기총에서도 전혀 그런 말이 없습니다. 예, 칠십팔 주년을 맞이해서 일본 제국주의 어쩌고 이제 뭐, 어, 이렇게, 예, 쭉 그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교연은, 어, 이 전광훈 목사와 이제 그 광화문에, 어, 좀 같이 하는, 어, 그런 이제, 이 기관인데요. 단체 기관인데 이 송태섭 목사 한교연에서는 요 한마디가 조금 들어갔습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면서, 어, 나라를 일제에 빼앗기고 불, 어, 이렇게 사슬에서 벗어나게 하고 해서 한교연은 그러나 하고 여기에 이 땅은 여전히 혼돈하다면서 아직도 북한을, 예, 전광훈 목사와 이 같이 이제 발을 맞추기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북한을 두둔하는 종북주의가 판을 치고 있다. 사회 곳곳에 길이, 어, 깊이 뿌리 박힌 종북 좌파 세력들은 여전히 국론 분열을 꾀하며 호시탐탐 점, 어, 국가 전복을 노리고 있다. 자, 그래서 한국교회는 막중한 책임이 있다. 자, 우리가 당면한 이 문제를 한국교회 가장 이제 큰 단체가 있다면은, 자, 여기서 한마디 외에는요, 이제 구십 퍼센트 제일 전체를 에, 차지하고 있는 한교총, 요 한교총은 이 자유, 자유라는 말을 하나 넣고 평화, 화해, 재부흥. 자, 여기다가 초점을 맞췄는데요. 전혀 북한에 대해서 주사파에 대해서 공산주의 세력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방을 할 것이냐, 어, 어떻게 이런 걸 할 것이냐, 어, 이런 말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예, 이게 이제 뭐 전혀 없고요. 한장총이라고 하는 데는 독립운동 결실 분단 아픔 어쩌고, 자, 한, 한국 장로교 총, 장로교 이제 총연합회인데요. 뭐 이 독도 뭐 문제, 자, 그 다음에 세기총이라고 있습니다. 어, 여기 세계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가 이 장로님이 어, 하고 있는 뭐 이런 작은 연합회가 있는데요. 여기도, 어, 여기도, 어, 이렇게 에, 남과 북의 분단의 벽을 깨지 못하는 미완성 숙제를 가지고 살고 있다. 어, 이렇게 에, 광복절은 미완성의 광복일 뿐이다. 어, 이제 다시 한번 뭐 통일을 위한 기도에 요런 것들이 이제 한마디 들어있고, 어쨌든 한기총과 한교연이 큰데 이게, 어, 이렇게, 에, 전혀 말을 하고 있지 않는다. 이거에 엇박자를 내고 있다고 봐야죠. 여기가 정, 정교 분리의 어떤 그것이 아직도 매여 있는 것이 아니냐. 예. 에, 그리고 복지부동으로 정말 해야 될 말을 대통령과, 자, 왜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느냐 하면은요, 우리가 중, 한국 교회의 부활절이라든지 한국 교회의 중요한 행사가 있으면 대통령이 꼭 참석을 하든지, 에, 또 축하를 해주고, 어, 또 이렇게, 에, 한국 교회를, 어, 힘을 실어주고, 어, 또 이렇게, 에, 참석을 하고 성명서를 발표해주고 또 뭐 화상으로 이렇게도 해주고 대통령이 늘 그렇게 하는데, 자, 우리 한국의 지금 가장 현안의 중요한 문제가, 어, 이 호전적인 핵과 미사일을 가지고 날뛰는 이 문제를 왜 대통령은 하고 있는, 정부에서는 하고 있는데 발을 맞추지 않느냐. 자, 여기에 참 놀라운 어떤 그 엇박자, 이게 정말 바로 가고 있는 것인지, 어, 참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회칠한 무덤, 어, 또 어떤 그, 어, 이, 어, 율법주의적인, 예, 이 속과 겉이 다른, 예, 그리고 복지부동으로 할 말을 하지 않고 있는, 이게 정교 분리에 매몰되어져 있는 것이 아직도 무슨, 예, 어, 삼일절 당시만 해도 우리가 정교 분리가 아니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독립운동, 교회가 가장 앞장을 서서, 그리고 공산주의 우리가 육이오 전쟁 이후에도 한국 교회가 가장 앞장을 섰는데 지금 가장 뒤에 서고 있다는 점에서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왜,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왜 국가 정부와 윤석열과 보조를 같이 하지 않고 있을 때 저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예? 한국 교회는 웃기는 참 어, 어, 한국 교단들이구만. 예. 예, 위선자들이 아니냐. 진짜 중요한 걸 왜 말을 하지 않느냐. 아, 전광훈 목사와 사이가 나빠서 <laughs> 그거하고는 가, 아니 국가적인 과제를 어떤 개인 감정과 대입을 시키면 안 되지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이번에 어, 대통령의 그 경축사를 보고 나면은 어, 이 모임 행사 때에는 어, 윤 대통령은 열심히 어, 기독교에 참석해주고 옹호해주고 했는데 전혀 이번에 에, 윤 대통령 혼자서만 방방 뛰었지 이렇게 에, 강력하게 이게 한국 교회가 공산주의와 싸워줘야 되는 것이 앞장을 서서 순교도 많이 했고요. 이런 그 남은 과제가 지금 한미일 에, 그리고 미, 우리 한미동맹과 한미일 동맹 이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교회가 해왔던 스탠스입니다. 그렇게 해오는 것을 왜 같이 하지 않고 어, 대통령과 발을 같이 하지 않을까요? 무엇 때문에 그런지 도무지 저는 이해가 되질 않는데요. 자, 한교총, 한기총, 한교연, 한 뭐 또 뭐 뭐 어, 한장연 뭐 이런 그 큰 단체들 어, 이게 어, 대통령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한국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어, 국민들이 에, 뭐라고 할까요? 또 애국 교인들이, 애국 성도들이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아, 저는 애국 활동을 이렇게 감동을 받고 나가다가 보니까 뭐 전광훈 목사를 저는 오래 에, 전에는 알기는 알았지만은 이리 깊이는 제가 가까이 해보지를 못했다가 정말 이것이야말로 우리 오늘 현재에 당면한, 예? 한국 교회가 깨우치고 계몽하고 또 이 남북 문제, 통일의 문제를 앞장서서 해야 되는데 저들이 핵, 핵무기를 가지고 해도 가만히 있고 또 저들이 간첩이 지금 그냥 꽉 차 들어있고 이렇게 불거 어, 나는데 깨우치지 않고 거의 몇 명 떨어져 나갈까 싶어서 겁이, 어, 이렇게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 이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왔는지 정말 이해가 저는 되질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애국 교인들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이 교인들이 말이죠. 깨어난 이, 에, 교, 어, 이 아스팔트 성도들이 정말 그렇게 목사에 대해서 참, 예, 들을, 듣기 거북한 욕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과연 어디서 잘못되었을까요? 어디가 잘못되었을까요? 공산주의 반대는 전광훈 목사 혼자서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전유물이 아니죠. 한국 교회가 힘을 합쳐서 해야 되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지 참 슬픔과 아픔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게 이번에 이런 그 성명서들을 보면서 또 이렇게 이 팔월 십오일 그 광화문의 집회에 보면서 그 뭐 교회 안에서 이제 순복음교회 옛날에도 작년에도 아마 거기서 모였지 않았는가, 삼일절인가요? 거기 실내에서 모여가지고 왜 대거적으로 유관순처럼 외치, 외치지를 못할까요? 왜 이렇게 국가가 앞장을 서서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이게 공산주의 영이 영에 어딘가 잡혔던 것이 아니냐. 완전히 사탄의 그 공산의 영이 지배를 해버린 것이 아니냐. 제가 전광훈 목사를 좋아해서가 아니고, 예, 이게 우리 한국 교계의 백삼십 년의 그 삼일절과 어, 연결하면은 이 백삼십 년의 역사 가운데 에, 우리가 어, 북한 또 뭐 이성훈 또 조만식, 한경직 이 모든 그 애국자들이 앞장을 섰는데 지금은 가장 뒤에 서고 있다는 것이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북한을 더 옹호하고 박수를 치고 뭐 갖다 줘야 되겠다 하고, 아 이게 정신을 팔 때 지금 그때가 아니지요. 예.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어느 정도 또 어 우리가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예, 그런 데는 핵무기가 없고 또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 경제 발전에. 근데 지금은 이 포용한다. 이야, 이건 정말 그, 예, 어, 이 문 대통령처럼 신영복을 우리가 존경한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참 너무도 가슴이 답답해 옵니다. 아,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